자, 우리 포항제철고 학생들 같이 보고 있고 기말 대비 직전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 제망매가 파트는 우리 보충 영상으로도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되는데, 자, 내신 대비 직전 보강이고 우리 그래서 좀 출제 포인트 같이 한번 잡으면서 볼 거거든. 자, 구분을 좀 할게요. 빨간색은 출제 포인트 제일 높은 것들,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것들 제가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색깔 구분해가지고 같이 볼게요, 얘들아. 여기서 이제 불, 여기서 항상 이제 물어보는 게 뭐냐면 얘랑 공무도하가 같이 엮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봐봐. 이제 공무도화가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 물이 있거든. 그럼 이 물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초반에 물은 아직 남편이 빠져 죽기 전이잖아. 그러니까 생과 사의 기로에 있는 물이야. 근데 나중에 보면은 이 물에 빠져 죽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사, 죽은 상황이야. 그럼 이 강이라는 게 첫 번째 생사의 기로도 있고 생과 사를 구분하는 단절의 공간의 의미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첫 번째 공무도화가에 출제되는, 공무도화가에 언급되는 이 물과 같은 역할을 하거나 비슷한 역할을 비교해 볼 수 있는 게 이 제망매가에도 있어요. 그게 뭐니? 찾아봐. 여기 나와 있는 가는 곳이에요. 이해됐어? 자, 그럼 정리하면 이거야. 자, 봐. A에서의 화자는 누구야? 이건 일반적으로, 자, 내가 아까 처, 항상 얘기해. 첫 번째 화자와 두 번째 청자를 꼭 잡아야 된다고요. 그럼 A 파트에서의 화자는 누구냐면 당연히 누이야. 죽은 누이야. 나옵니다. 제가 파란색으로, 오늘만은 파란색으로 잡아드리는 것들이 출제 확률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 빨간색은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볼게. 아마 이 제망매가가 메인 작품으로 출제가 된다면 제가 파란색 출제하는 포인트는 무조건 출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꼭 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생사의 길은, 자, 그럼 봐. 여기 나와 있는 생사의 길도 생가사를 나누는 기준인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길은 공무도화가의 생사를 가르는 그 길과 같아요. 현재는 근데 죽기 전이야, 과정이야, 과정이야. 시간으로 보면은 아이엔지입니다. 진행 시제라고. 이거 잡으셔야 돼. 시간을 놓고 보잖아. 과거, 현재, 미래가 있다면 현재 진행 시제라고. 여기도 현재 진행 시제로 쓰인 거야. 그래서 이거 비교하는 포인트가 지금 되게 요즘 내신 킬러 문제로 많이 눈에 보이거든요. 잘 정리해 두시고, 두 번째, 얘 이샴의 저희고 여기 있음에 두려워하며, 저희다가 이제 두려워하던데 이런 것도 봐. 누구의 감정이겠어? 죽음을 앞둔 사람의 감정이니까 누, 죽은 누이의 감정이야. 나는 간다. 여기 나 누구라고? 죽은 누이라니까. 여기 간다는 뭐야? 죽는다요. 그래서 나는 간다는 말도 못다 이루고 가는가? 여기는 전부 다 따옴표는 없지만 그래서 인용구죠. 그러니까 누이가 한 말이야. 여기는 화자가 누군지 정확히 잡으셨어야 돼. 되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주, 누이가 죽었어. 누이가 여기까지 와서 비로소 죽었어요. 다시 한번 얘기한다. 생사의 길에서는 진행이었다가 드디어 죽음이 완료가 됐어. 완료 시제야. 그럼 죽음이 완료가 된 다음에 나는 이걸 봤으니까 얘를 자연물에 빗대는 거죠. 자연현상에 빗대는 거죠. 백 퍼센트 나오니까 이거 다 기억하셔야 돼. 지금 제가 수업 시간에 한 오십 개, 사십 개 적어드리는데 거기는 출제 가능성이 십분의 일이에요. 근데 오늘 다루는 건 출제 가능성이 나오냐 안 나오냐 반반이라고, 거의 반반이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이게 나오면 거의 내가 필기해 준 거에서 나온다고. 자, 그럼 봐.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자, 그럼 바람이란 건 뭐냐?
죽게 한 원인이죠. 원인이라고 꼭 워딩 박아놓으세요. 인과구조 요즘 물어보니까. 두 번째, 시련이라고 볼 수가 있고 좀 더 정확하게는 누이의 죽음의 원인이죠. 그럼 바람 때문에 뭐가 떨어졌어? 잎들이 떨어졌지. 그럼 봐. 떨어진 잎이야. 떨어지다는 죽음을 빗댄 거고 잎은 누구야? 떨어진 잎이니까 누이예요. 한 가지, 한 부모야. 같은 부모에서 나고 그런데 우리는 떨어졌으니까 가는 곳을 모르잖아. 그럼 가는 곳은 당연히 뭐겠어? 죽음으로 가는 곳이니까 저승을 의미해요. 자, 그러면 봐. 여기서 지금 누이의 죽음은 문제잖아. 어떻게 해결하고 있니? 내세 사상으로 해결하고 있어요. 미타찰에서. 자, 그럼 봐. 미타찰이라는 내세 사상이라는 것은 자, 잘 생각해보자. 이 사람은 소극적일까 적극적일까? 당연히 적극적으로 해결하겠대. 자, 왜 적극적인지 그 적극적임을 알 수 있는 핵심 단어에 대한 형광펜 쳐봐. 그게 바로 도 닦겠다는 겁니다. 내가 그냥 아무 힘 노력 들이지 않고 미타찰 가는 게 아니라 도를 닦아서 기다려서 미타찰을 가는 거니까 이 사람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한 거야. 그 시절의 나름의 방식인 내세를 가겠다는 말로써. 여기까지 됐습니까? 이거 정확히 기억하셔야 되는 거고 여기서 출제 포인트는 공무도하가랑 엮었을 때 이 물의 의미가 여기서는 진행 시제의 물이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길과 여기 있는 길이 같아. 근데 여기 있는 물은 이미 죽은 뒤의 물이야. 그럼 여기 있는 물과 같은 상황은 사실은 뭐겠어요? 여기 있는 물이겠죠. 이미 죽어버렸으니까. 죽음의 공간이니까. 이해됐어? 내가 지금 한 문제 찝어준 거야. 이렇게 나오니까 기억하시고 이 나머지 외적인 것들은 여러분 내신 필기 보시면 다 출제 포인트들이 있으니까 정리하시면 되겠고 이 공간에 대비 당연히 물어봅니다. 제가 빨간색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 그랬었다. 여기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 그랬다. 무조건 나오는 부분이니까 기억해 놓으시고 자, 제망매가는 이쯤 정리할게요. 출제 포인트.